예수께서 부활하신 그날 제자들은 유대교 지도자들이 두려워서 문을 잠그고 있었습니다. 그들은 3일 전에 예수께 일어난 일을 눈으로 생생히 보았기 때문에 그렇게 행동했던 것이죠. 예수께서 한밤중에 배신당하여 재판장으로 끌려가셨고 군병들에 의해 매질을 당한 후에 처형장으로 끌려가는 광경을 그들은 다 지켜보았습니다. 그 다음은 이제 누구 차례가 될지 몰랐기 때문에 그들은 문을 단단히 걸어 잠그고 발자국 소리, 작은 소리에도 촉각을 곤두세우면서 그렇게 있었던 것입니다. 제자들만큼은 아니겠지만 우리 역시 불안감을 안고 살아갑니다. 세상 어디에도 진정한 의미의 평안이 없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모든 사람은 평화의 열차에서 뛰어내렸습니다. 이번 러시아의 우크라이나 침공처럼 도처에 전쟁과 전쟁의 소문이 여전히 있고요. 지구촌 곳곳에서 무력 충돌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나라 또한 여러분 마찬가지 아닙니까? 정치 지도자들은 중대한 어떤 이슈들을 놓고 분열되어 있고 정치 견해에 따라 이해관계에 따라 사람들은 서로 대립하고 반목하고 있는 형편이죠. 가족 안에도 평안이 없습니다. 깨어진 가족에 오히려 보편화된 시대를 우리는 살고 있습니다. 부모와 자녀가 서로 대립하고 형제들이나 친인척들이 서로 대립하고 있는 형편이죠. 그렇다고 자기 자신과의 관계에 있어 평안하냐? 그렇지도 않습니다. 사람들은 마음의 평안을 얻기 위해서 명상을 하거나 심리 상담과 같은 다양한 도구들에 의지하고 있지만 불안함만 더 크게 느끼고 있는 형편입니다. 자신을 있는 그대로 사랑하기보다는 비교하고 불만족해 합니다. 이 모든 이유는 단순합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창조하실 때 하나님과의 관계 안에서 안식을 얻도록 하셨건만 우리는 죄로 인해 그분과의 화평을 상실했고 그 결과 우리 모두는 화평을 상실한 상태로 살아가고 있는 것입니다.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예수께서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중재자가 되셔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셨습니다. 그래서 선지자들은 예수님을 평강의 왕이라고 불렀고 천사들 역시 예수님의 탄생을 증언하는 현장에서 이렇게 말했죠. 땅에서는 하나님이 기뻐하신 사람들 중에 평화로다. 자, 예수께서 부활하신 후 방문을 걸어 잠그고 불안해하고 있는 이 제자들에게 나타나셨습니다. 그리고 내뱉은 첫 마디가 무엇이었죠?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심지어 부활하신 예수님으로 인해 기뻐하는 그 제자들에게도 동일하게 말씀하십니다. 제자들이 주를 보고 기뻐하더라. 예수께서 또 이르시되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예수님은 불안해하는 자들에게도 기뻐하는 자들에게도 평강을 말씀하셨습니다. 왜냐하면 진정한 평강이란 하나님과의 관계의 회복을 통해서만 이루어지고 획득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20절 이 말씀을 하시고 손과 옆구리를 보이시니, 그분은 자신의 흉터를 보여주셨습니다. 대못이 자신의 손을 관통했던 부위를 보여주셨고, 로마 군병이 그의 죽음을 확인하기 위해 창으로 옆구리를 찔렀을 때 생긴 상처도 보여주셨습니다. 왜 그러셨을까요? 예수님의 몸에 남은 상처는 하나님과 우리의 평강을 나타내주는 증거였기 때문입니다. 예수께서 우리의 죄의 값을 십자가에서 대신 지불해 주신 것이죠. 예수님의 이 사역에 대해 그가 이 땅에 오시기 전 700년 전이죠. 선지자였던 이사야가 이렇게 예언했습니다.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 때문이요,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 때문이라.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는 평화를 누리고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는 나음을 받았도다. 예수께서 십자가에서 입으신 상처는 하나님과 우리의 화평을 위해 지불하신 대가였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로마서 기자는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화평을 누리자. 혹시 여러분 불안함으로 인생을 살아가고 계십니까? 내 죄의 값을 십자가에서 치르신 예수님을 바라보셨으면 좋겠어요. 한 걸음 더 나아가 화평을 잃어버린 세상을 향하여, 특별히 우크라이나 땅을 향하여 예수님의 화평이 그 속에, 그 땅 가운데 임하기를 간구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